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공일 에스에스랑 W 맞나요?
뭐라고요?
에스에스 시즌 왜 W 멋있갱이 있잖아.
에프더블유?
에프더블유 시즌 통틀어는 아우르는 이제 제 얼굴이 담긴 달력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
한번 좀 저희가 실제로 어떻게 나왔는지 좀 리뷰를 해드리고.
네, 이렇게 한번 좀. 네. 아 근데 아 참 근데 이거 얘만 잘 나왔어.
아, 평택이는 뭐 생긴 대로 나왔네요.
나는 생긴 대로 나올 수밖에 없죠.
저도 생긴 대로 나왔어요.
달력에 사진을 보면 여기 문구가 있어요. 스타가 돼서 떠버려니까 이런 파리들이 꼬리는 거라고 막 이렇게.
이런 게 이제 평택이의 인성을 보여주는 거죠.
저의 명대사. 음, 인성이라기보다 아니 뭐 인성이라기보다는
봐봐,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. 사월에 보면 내가 한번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슈퍼모닝인지 굿모닝인지 그거 하기 전에 돌아가고 말지 막 이런 거 있잖아.
그런 거 누구 따라한 거예요?
누구 누굴 누굴까요?
나는 아니겠지 설마. 하나도 안 똑같은데. <laughs> 안 궁금해요. 이게 이제 가족 같은 사이니까 네 건 내 거고 내 건 내 거지.
오월 이렇게 가족의 달. 아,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께도 저희가 이렇게 직접 이렇게 사인을 해서 보내드릴 예정인데 공손하게 말씀드려주세요.
영광인 줄 알아. 영광인 줄 알아.
좀 더 공손하게.
영광인 줄 아세요.
그래.
아시겠어요?
아, 하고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응.
컨베이어 벨트 같은 느낌이지.
거, 네? 뭐?
컨베이어 벨트 몰라요? 몰라세요. 하세요. 이거 삼백 개 해야 된대 우리.
오, 이거 펜. 지금까지 이거 촬영하면서 제 소품 중에 제일 고급진 것 같아, 이 펜.
좋지 않아요?
All I want a rainbow
글씨가 좀 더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, 평택씨.
suddenly. 어? 뭐라고요?
글씨가 좀 더 이상해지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거 제 이유가 다 있어요. 오늘 날씨가 영하 사 도거든요.
근데요?
그래서요.
그래서
아, 그렇다고요.
어쩌라고?
뭐라 해야 이게?
달팽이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달팽이가 <laughs> 그런 소리가 나도.
<laughs> 달팽이도 생명이야, 왜 그래?
닭 쫓는 개.
솔직히 개소리는 제가 평소에도 잘 내고 있어서 다른 개는 잘 못해요.
평순이 성대모사.
아니, 저, 아니, 아니 편집하러 안 갔어요?
그 베스트 모, 그 베스트 모먼트 있잖아.
<laughs> 아니 밥이라도 먹어.
우리 그 우리 그 평택이 비긴즈 오리지널 시리즈에 나오는.
나랑 결혼했잖아.
너 나랑 혼인했잖아.
오, 오, 평순이 잘 따라하네.
프라.
아, 그럼 평택이 다른 대사로 그런 약간 헛짓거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화가 치밀어 오른 평순이.
아니 밥 먹으러 가라고. 저러니 제가 저 사람 앞에 나타날 수 있겠어요? 일 절만 해, 일 절만, 일 절만. 야! 나도 수치심이란 게 있는 사람이야! 제작진 밥 먹으러 가!
방송을 평소에 이렇게 해.
몰라, 이 멍청아, 사인이나 해. 이제 끝났나요? 어, 이제 집에 좀 가자, 집에 좀 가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응?
사인 다 안 했어.
아야, 야, 야!
끝이요?
응.
아유, 아, 좀 쉬었다 합시다.
하... 근데 문제가 있어요.
또 왜?
이거 포장해야 돼. 아, 아까 사인할 때 평택이한테 재밌는 거 다 뽑았는데.
김교준, 선 넘지 마.
아, 진짜 시끄러워.
이제 평순이 성대모사 시킬 때부터 알아봤어, 저 못된 거.
아, 이거, 이거 비닐을 아주 그냥 뭐 확, 확 그냥 막 그냥 역할을 바꿀까?
어떻게? 이렇게 반대로?
응.
다시 돌아오지만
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.
내 사랑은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.
제발 날아가고 싶다.
진짜.
여보세요,
밥은 먹었니? 어디서 뭘 하는지.
거긴 누구 없어. 이거를 받으시게 될 이벤트 당첨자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.
어. 이거 받아놓고 구독 취소하면 찾아갑니다. 주무관도 한마디 해줘요.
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이고, 진짜 정성있게 재수없다 너.
다 했죠?
<laughs> 아, 얘, 얘 눈이 이상해요. 얘 눈 이상해. 나랑 결혼했잖아!
자, 여러분, 저희가 이렇게 포장을 마쳤습니다.
네, 이천이십일 년 팬톤이 선정하지 않은 metallic ash pink 컬러로 포장된 평택이 달력 에디션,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진짜 안 갖고 싶어, 그렇게 포장하니까.
너 조용히 해.
네, 앞으로도 평택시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저희 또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
세고빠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제발 나한테도 복을 줘.